하나 둘 셋. 할로할로방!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새로운 코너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이름하여 계급장 떼고 붙자! 계급장을 떼고 붙는 거예요. 뭐냐면 같은 기본적인 아이템들 중에 하나를 선정해서요, 브랜드를 싹 다 가린 채 오로지 제품만으로 순위를 매깁니다. 저한테는 아무것도 안 보여줬고요. 어떤 게 나올지, 뭐 어떤 제품인지도 보여주지도 않았어요. 제 개인적인, 정말 지극히 개인적인 제 생각이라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기대됩니다. 제품 오시죠. 제품들이 오고 있습니다. 아, <laughs> 야, 요것들이 기본 중에 기본을 준비했구만. 완전 기본 중에 기본. 그것도 컬러도 완전 기본. 다 갖고 있을 법한 그레이 후드티를 준비를 했는데요. 제작진이 오늘 이 아이템들을 선정한 기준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10만원 이하의 국내 브랜드로 선정을 했고요. 제품을 평가할 항목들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재, 핏, 무게감, 후드 크기의 적정함, 시보리, 그러니까 이 밴드의 짱짱함, 그 다음에 최종 순위를 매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기방시를 광고를 생각을 하려고 했는데 이걸 보고 저 새끼가 나를 까? 정말 업계분들 죄송합니다. 자, 첫 번째 A, 기모가 들어가 있습니다. 기모 들어간 원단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기모 들어간 걸 그렇게 많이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좀 답답하고 입었을 때 딱 감촉이 그렇게 저는 좋지 않습니다. 이 느낌은 좋아요. 이 면은 원단은 되게 좋습니다. 두껍고 약간 어디 건지 알 것 같은데 그 쭉티했던 사이즈별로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알겠다. 원단이 묵직하고요. 좋아요. 근데 조금 더 후드가 더 두꺼웠으면 좋겠는 느낌? 그리고 무게도 적당하고 제가 좋아하는 요 코튼입니다. 코튼, 요런 소재도 좋아요. 묵직해요. 입었을 때 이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사이즈도 좋고 이 정도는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에이카 화이트. 그러니까 나 기방시 건 줄 알아. 와, 진짜 돈 많이 썼네. 지금 광고 하나도 안 들어왔는데 큰일 났네. 후드 두께감은 B보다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원단이나 이런 느낌은 ABC 중에는 얘가 제일 제가 좋아하는 원단인 것 같아요. 요런 떨어지는, 아, 이게 저거. 이거 어떻게?
아니, 브랜드가 나와 있어.
여기 브랜드 나와 있어. 커버낫 아니야? 가장 대중적이고 딱 좋은 느낌? <laughs> 그냥 C만 까놓고 얘기할게요. 그냥 전형적으로. 원래 처음 하는 거 이런 에피소드가 있어야 돼. 그럼 두께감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뭐 저지나 이런 것도 입었을 때도 되게 잘 어울릴 법한 후드 두께감이에요. 가장 대중적이고 가장 스틸스러운 젊은 층 커버낫.
나는 얘가 제일 좋다. 와, 이 스웨터 이거는 되게 비싸 보이는데? 이게 10만원 언더라고? 이건 무조건 사야지. 묵직하니 좋고요. 이 무게감도 좋고 이 밴드도 길이감도 좋고요. 완전 클래식, 약간 클래식한 느낌도 나서 좋아요. 원통 같이. 그 옆에 이런 것도 좋고. 좋은데? 제일 입었을 때 핏감이 제일 좋습니다.
아직 안 입어보셨는데.
아, 추측성. 2. 아, 이거는 진짜, 아, 브랜드 치고는 정말 많이 팔라고 만든 느낌? 제일, 제일 저렴할 것 같습니다. 근데 얇아요. 엄청 얇아서 이거는 입으면 큰 사이즈를 입으면 입을수록 별로 안 이뻐요. 그냥 떨어지거든. 옷에 각이 없다고 그래야 되나? 그래서 좀 제일 저렴한 원단을 쓴 것 같습니다. 어디 건지 모르겠어. D 1번, B, C, A, E. A부터 입어볼까요? 내가 이거 아까 어디 거라 그랬어? 얘기 안 했나 이건?
아까 triple A 추측하셨어요.
Triple A. Triple A 거 입어볼게요. 아, triple A가 E가 triple A인가? 사이즈 좋다. 좀 저는 크게 입는 거를 추천드려요. 우리같이 좀 돼지들은, 아, 돼지 미안합니다. 통통남들은 좀 크게 입는 게 좋고, 근데 이게 너무 크긴 크네. 조금 큽니다. 요거보다 한 치수 작았으면 좋겠는데 조금 커요. 그냥 실용적으로 그냥 따뜻하게 입을 거면 좋을 것 같고, 등치가 훨씬 더 크신 분들이 입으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키가 저보다 좀 많이 더 크시거나, 이게 조금 저한테는 약간 긴 느낌? 아, 후드 크기는 적당합니다. 두께감도 적당하고 이 각 잡히는 것도 좀 적당하고, 이렇게 올리면 올리는 대로 계속 이렇게 잡혀. 근데 이제 이게 너무 짱짱하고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주머니가 이렇게 아예 내려와서 조금 이게 멋없죠. 이 정도는 돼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내려와 버리니까 다 울어버리고 더 뚱뚱해 보이고 그런 좀 단점이 있네요. 너무 크네 이거는. 이게 아까 거보다는 A보다는 triple A보다는 <laughs> 묵직하고 떨어질 때 이 느낌이 좋아요. 그리고 좀 빳빳해. 코튼 원단이 좀 빳빳해서 각이 좀 더 사는 것 같고, 이 밴딩도 짱짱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짱짱해요. 근데 기장감이 아예 내려도 이 정도 내려오니까 아까 거보다는 훨씬 저한테 맞는 거죠. 이 손목 밴딩도 쫀쫀하고 후드도 묵직해서 크기도 괜찮고, 크기도 좋고요. 신축성이 그렇게 많지 않아. 어느 정도만 있어. 만약에 상중하로 따졌을 때 신축성이 중하? 뭐 이 정도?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좀 덜 늘어나는 느낌이지. 이 느낌이 그냥. 마감이 좋아요. 마감이 좋고 디테일도 좋고 원단도 좋고. 걸렸지? 에이카이트. 맞는 것 같아. 왜냐면 자주 입어봤던 느낌이야. 자주 입은 느낌. 아, 근데 거기가 사이즈가 이렇게 크게 나와.
핏감 좋네요. 핏감 좋아요. 확실히 스트리트의 선두주자. B보다 조금 원단은 가벼운데 그래도 짱짱한 편. 짱짱한 원단. 그러니까 짱짱함을 A, B, C를 따지자면은 B가 제일 짱짱하고 이게 두 번째 짱짱하고 A가 제일 덜 짱짱한 느낌? 밑에 밴딩은 얘가 훨씬 더 러프해요. 여유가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조금 적당하게 잡히기는 하는데 막 뛰고 그러면 이게 쭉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 사이즈는 제 체격에는 요 사이즈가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사이즈인지 모르겠지만 커버낫에서 나오는 제일 큰 사이즈. 후드만 봤을 때는 A, B, C 중에 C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C가 제일 이뻐요, 후드는. 그러니까 가장 대중적이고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 디자인의 그리고 원단의 그 후드인 것 같습니다.
너무 브랜드 알아.
아, 아니야. 아예, 다시 해, 그럼 처음부터. 다 섞어놔, 이렇게 해가지고. 뭐야, 이거 어디 거야? 완전히 핏도 너무 좋고, 이 밴딩도 여기 막 클래식하게 길이도 길고, 이 지금 딱 주머니 잡는 것도 그렇고, 뒤태가 이런 건 진짜 예쁘네. 뒷라인이 이렇게 길면 밴딩이. 후드도 진짜 넉넉하게 좋고, 모든 점에서 얘가 다 1등인 것 같아. 사이즈감, 뭐 무게감, 이 짱짱함. 그래서 원단 자체가 되게 좋은 원단인 것 같은데, 이거는 늘어남이 거의 없다고 보면 돼. 이게 10만 원더라고. 이거는 사야 돼. 이거는 사야 됩니다. 이 컬러밖에 없나? 좀 사고 싶은데. 아, 어쨌든 모든 게 1등입니다. 얘는. 뭐 핏감부터 단연 그냥 아예 뭐 비교가 안 돼.
아니요, 아니요.
이거는 꼴찌야. 단연 꼴찌. 정말 합리적인 가격에 펼칠 수 있는 뭐 그런 브랜드들 있잖아. 스파 브랜드. 나쁘진 않아요. 그냥 되게 얇고, 그리고 이거는 오래 못 입어요. 100%. 그만큼 좀 저렴하겠지? 막 입고 싶은 사람들은 사도 됩니다. 후드는 크기는 괜찮은데 이게 너무 가벼워서 다 죽어버려요. 이렇게 다 죽어버리잖아. 밑으로 내려가. 그래서 내 뒤에 목대를 보여줄 수 있는 거지. 그냥 사이즈감은 괜찮아요. 전형적인 엑스라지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예.
순위를 다시 핏감부터 순위를 매겨주신다면?
D, B, C, E, A. A가 꼴찌예요. 너무 커. 무게감은 D. 짱짱해. 딱 묵직하고 짱짱해요. 저는 그런 걸 좋아해요. D, B, C, A, E. 각축전이야, A는. 후드 크기의 적당함. D, 그 다음 C, A, B, E. 쪼이는 거를 얘기해야 돼? 아니면 내가 좋은 걸 얘기해야 돼? D, B, C, E, A. A가 너무 세. 너무 짱짱해.
아, 너무 짱짱해서
너무 짱짱해. 그래서 주머니가 다 밑으로 내려오잖아. 꼴찌? 꼴찌는 E지. 아니다, A지, A.
A가 뭐지?
왜냐면 기모에 너무 크고 입었을 때 핏감이 제일 안 이뻤어. 얘가 너무 컸어. 너무 많이 내려오잖아.
완성도가 아니라 순전히 이제
이제 입었을 때 느낌이, 둘 중에 뭘 입고 나갈래 하면은 E를 입고 나가겠지.
이게 공개야? 이것도 궁금하다. 좋아. 내가 잡으면 되잖아. 꼴찌부터 떼야지. 꼴찌가 A잖아.
꼴찌 A. 네.
가격 27,569원. 이 할인 받아서 이렇게 된 건가요?
네, 최저가 할인 받은 최저가. 그러니까 누구나 받을 수 있는 할인.
아, 이거 다 최저가야? 연예인 DC 이런 거 말고. 이 정도, 이 가격이면 또 말이 달라지는 거야. 그지? A 브랜드. 페풀. 그러니까 저 같은 등치의 사람들은, 그러니까 저 옷이 이상하다는 것보다 사이즈가 너무 컸어요, 저한테. 미안해요. 그렇지만 합리적인 가격대 좋은 옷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다음 E였죠?
예, 이요.
E. 이게 더 싸다고? 자, 브랜드.
야, 큰일 났다 우리.
다시 할까? 아, 무신사 대표님 와이프랑 우리 와이프랑 알던데. 그치, 그쵸. 야, 정말 다행이다. 사람이 지조가 있어요. 어쨌든 무신사 스탠다드에서 합리적인 가격에 이걸 낸 거잖아. 그죠? 그 스파 브랜드랑 비슷한 느낌이 정확했으니까. 그렇지. 거의 이제 스파 브랜드보다도 더 많이 찍을 수도 있는데 더 많이 팔릴 거 아니야. 무신사 스탠다드 뭐 광고 들어오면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무신사랑해. 아이씨보다 훨씬 싸지. C 가격. 자, 63,200원 바로 올라가죠. 아, 커버나 뭐 후드나 스웨트 같은 거 보면 한 4만원대에서 6만원, 7만원 요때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커버낫은 제가 아까 입어봤을 때도 가장 이 뭐 A, B, C, D, E 중에 가장 대중적인 호불호가 없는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A카지 이겁니다. 자, 47,580원이고요. 이건 좀 괜찮네. 자, 봐봐. 자. 아, 뭐지? 너무 맞추고 싶지만. 와, 66,120. 제일 비싸요. 어쨌든 제일 제가 잘 맞췄잖아요. 좋다. 이 후드를 무조건 사십시오. 진짜 대박입니다. 아, outstanding. 저희한테 광고 문의 주시면 진짜 잘 만들었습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계급장 떼고 붙자. 새로운 코너였는데 제가 여지껏 한 것 중에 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파헤치고 싶은 브랜드 있잖아요. 그런 기본 아이템 같은 거, 어떤 브랜드가 궁금해요, 어떤 게 좋아요, 근데 너무 많아서 모르겠어요 하는 건 우리가 진짜 다 까집어가지고 이렇게 5개 정도로 모아서 지금처럼 이렇게 분석하고 입어보고 그냥 보고 진짜 블라인드 테스트로 투명하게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댓글로 많이 문의해 주세요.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줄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 뵙길 희망합니다. 할로할로방 김기방이었습니다. 또 보자.